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아프리카TV와 유튜브에서 세븐나이츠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메이슨 최입니다. 오늘 무한의탑 149층 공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은 쿨중덱으로 올려서 이번에는 극마덱 연희와 멜키르 벨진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밸런스 진영의 뒤쪽에 멜키르, 그 다음에 옆에 연희, 카레론, 키리엘, 카르마, 펫은 리쿠고요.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 자, 10렙부터 40레벨까지 전부 다 올려줬고요. 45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내려줬습니다. 세 번째 플스창 90만 내려주고 나머지는 올렸습니다. 네 번째 창 140과 145만 내려줬고 나머지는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리더 설정은 유리와 같은 마법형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친구 선택은요, 크리스로 하고요. 크리스가 소환이 안 되길 바랄 뿐이겠죠. 지금부터 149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첫 스킬 유성우를 가지고 델론즈의 무효화부터 먼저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격 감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반격이 한 번씩 날라오고 있죠. 유성우 좋습니다. 아주 스바라시 기모지 야메테 합니다. 네, 좋아요. 자, 그리고 나서 염화가 뭐 걸리든 말든 신경 안 쓰면 됩니다, 우리는. 자, 종말의 영면을 가지고 앞줄에 있는 친구들을 제거해주자. 딜이 안 나오면 노답입니다. 자, 지금 이분은 레벨이 지금 연희가 낮기 때문에 살짝 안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자, 반격을 해가지고, 네, 깔끔하게 좋습니다. 파괴 손짓 갑니다. 좋아요. 자, 연희 스킬부터 일단은 전부 다 갈겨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멜키르의 어둠 강타를 가지고 턴감을 시켜서 크리스까지 제거. 깔끔하죠? 자, 크리스는 이제 죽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금지된 실험을 가지고, 자, 루디까지 한번 노려보는데, 자, 안 죽나요? 예. 자꾸 지금 크리스가 지금 한 턴 남아가지고 나대고 있죠, 지금. 안 됩니다. 예. 혹시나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내강포를 한번 갈겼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자, 연희의 평타를 한번 믿고 1라운드를 오케이, 좋습니다. 예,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2라운드도 아까 전에 썼던 거와 같이 유성우부터 먼저 써서 무효화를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영상을 찍을 때 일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BJ인데 말을 좀 잘 못해요, 여러분들. 뭔가 이렇게 똑같이 흘러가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죠? 네, 그냥 이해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종말의 영면을 가지고 한 번 더 써주도록 할게요. 앞줄이 전부 다 사라지길 바라면서.
불법 유나님, 뭐 강탈 말고 카레로 스킬을 써야 되는데, 네, 저거는 좀 아쉽긴 한데 좀 말이 너무 많네요. 저분 강퇴해 주시고요. <laughs> 손짓 갑니다. 일단은 딜로 확실하게 빠르게 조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혹한의 일격 뭐 들어오는데, 아, 지금 키리엘 위험합니다. 자, 위험해요. 어두운 강타를 썼는데 방금 전은 조금 유동적으로 스킬 써줬었어야 돼요. 예, 좀 안타깝습니다. 다행히 지금 돌격으로, 예, 살려준 상태. 자, 혹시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둠 속의 입실을 한번 쓰고요. 이제 3라운드 거의 끝나갑니다. 자, 어둠의 일격, 아! 네, 요렇게 될 뻔했죠. 아! <laughs> 네. 자, 카레론의 내강포를 활용해서 크리스 제거. 마지막 혼자 남은 건, 그러니까 또 턴감을 좀 풀어줘야겠죠. 아, 턴감이 아니고 방주는 좀 풀어주고요. 유성으로 한번 더 풀어 제끼고. 좋습니다. 평타로 마무리를 짓는 게 가장 이쁘겠죠. 네, 이제 좋습니다. 아우, 키리엘, 멜키르. 네, 레벨이 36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딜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3라운드 똑같습니다. 이번에는요, 자, 카르마의 스킬을 쓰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과외하오. 세상에 어쩌고 저쩌고 영겁의 불꽃이요. 써서 껍질 까주고요. 오케이. 자, 그리고 연희 스킬을 또다시 한 번 더 갈겨주시면 됩니다. 네, 갈겨주고요. 네, 갈기면 되는데 딜이 참 잘 나오면 참 쉽게 깰 건데 요거 살짝 불안해요 지금. 예, 불안합니다. 예, 불안하고요. 자, 손짓 갑니다. 저는 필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 닉네임은 메이슨채입니다, 여러분들. 아! <laughs> 네. 네, 우리 돌아가셨습니다. 요렇게 되면 이제 조금씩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들. 딜이 조금 부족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멜킬의 스킬까지 다 퍼부으면서 빨리빨리 죽여나가야 되거든요. 극공딜을 하실 때는요. 네, 지금 앞줄이 지금 안 죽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지금 걱정돼요, 지금. 한 번에 깨야 되는데. 예. 각성 스킬까지 다 나왔습니다. 이제 사신강림 들어갔네요. 연희가 이제 마무리를 좀 지어줘야 되는데, 손짓 갑니다. 손짓. 짜자잔. 아직 연인 죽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크리스부터 좀 죽이도록 할게요. 멜키르가 지금 죽은 상태, 불사가 있죠. 다행입니다. 아우, 좀 힘드네요. 레벨이 좀 낮아서.
아, 딜이 조금 안 나왔긴 한데 요런 극한 상황을 여러분들한테 항상 보여주는 게 BJ의 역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별로 없습니다. 별로 그렇게 뭐 지금 순탄하게 진행되고 있죠. 조금 키리엘이 죽으면서 좀 불안해졌는데 지금 상당히 불안해요 지금. 네, 불안한데 자, 우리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포기하면 안 돼요. 자, 남은 스킬 계속 갈겨주고요. 방준 들어가고 뭐 난리 났습니다. 손짓 한번 들어갑니다. 두두둥. 좋고요. 절망의 폭풍. 나머지는 이제 평타로 평타로 평타로. 야! 이게 여러분들 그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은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크리스를 지금 안 부르는 사태를 만들고 싶거든요. 영상 자체를. 아, 이러면 나가린데 크리스를 안 부르고 싶어요 저는요. 예. 그냥 이렇게 끝내는 게 좋아요. 예, 좋습니다. 예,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요, 요게 연희 레벨만 좀 되고 이러면 쉽게 깹니다 진짜. 자, 한 번 더 손짓. 아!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는. 자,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친구를 요럴 때 이제 불러줍니다. 불러주고요. 크리스. 자, 아무것도 못하나요? 네. <laughs> 오자마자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상태. 계속 계속 연희가 평타를 집어넣어주고 있죠. 좋습니다. 좋아요. 불멸의 한번 써야겠죠. 아, 피날레를 장식해야 되는데. 아, 크리스가 지금 센스가 없었네요. 예. 마지막 자존심까지 묻어줬잖요. <laughs> 무슨 막말이세요. 자, 149층 요렇게 쉽게 클리어. 좋습니다. 월광검 치명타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상 149층 무한의 탑 공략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